자, 차분하게 차분하게. 자, 잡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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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죠. 그렇지 그렇지. 앞발 잡 앞발 잡 앞발 앞발 앞발. 그렇지. 앞발 앞발 앞발. 손 나와. 그렇지. 봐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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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지. 그렇지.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. 연타로 다닥 다다닥 이어야지. 한 방 두 방 끝내지 말고. 그렇지. 이렇게 잘했어. 한 번 더 해봐. 한 방에 끝나면 안 돼. 네 방씩 네 방씩 민우야. 연타로 바디 두 개 얼굴 두 개로 이어져야지. 바디 두 개 얼굴 두 개. 어후, 한 방 두 방 계속 한 방 두 방이지. 한 방 두 방. 연타로 바바박. 그렇지. 이렇게 이어져야지. 침착하게 서둘지 말고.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. 떨어지지 마. 머리 흔들어 임민우. 같이 걸어 같이 걸어. 중심 잡고. 머리 머리 머리. 좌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그렇지. 돌려. 자, 한 방 두 방에 끝나면 안 돼 민우야. 자꾸 한 방 두 방에 끝나. 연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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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닥. 어휴, 한 방 두 방 안 돼. 느리지. 반대로 하고 있잖아. 지금 지금 태화처럼 해야 돼. 손 나와. 연타로.